제 기준에서는 이 사별하는 게 정말 극히 드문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겁나 많, 많은데?
네. 이 사별하는 것도 뭐 어떤 어, 그 사람의 운명인가?
네.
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것인가?
아니에요.
어떻게 보시나요?
남자든 여자든 사주에 들어있어요.
그래요?
예.
그럼 그 결혼을 하면 안 되겠네요, 애초에.
그러니까 아니죠. 그 사람 사주에, 그러니까 양의 사주에 들어있기 때문에 둘이 만나 사는 거예요. 그럼 그 사람이 그 본인한테 단명할, 뭐 명이 이렇게 끊기는 명이 있으면 그 사람 누구를 만나도 그래요. 근데 그런 여자를 만나요. 쉽게 말하면. 그러니까 뭐 우리가 옛날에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 예를 들어 남편이 젊어가고 이러면 뭐 여자 보고 서방 잡아먹었다. 남편 보고는 또 남편한테 그런 말 안 하잖아. 그죠? 근데 여자들한테는 유독 그런 말이 강해. 어. 근데 그거는 그 여자의 팔자에도 들어있지만 그, 그 남자분 사주에도 들어있어요. 그런 사람끼리 만나 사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주당을 맞는다든지 뭐 급사를 맞는다든지 뭐 이런 거 아니고는 그것도 일종의 속하는 거지 뭐. 갑자기 가는 거니까. 근데 그건 사주에 정해져, 거반 정해져 있어요. 거반. 음, 그렇지 않으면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. 이혼을 이유 같지 않게 이혼을 해요. 그 이 집 조상에서 받드는 거야. 내 새끼를 더 뒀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데리고 나오는 거야. 못 살게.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도 봤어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은 다른 여자하고 살면 또 다르냐? 똑같아요.
사별의 기준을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? 나이로 보통 보나요?
아니요. 사주팔자, 여덟 글자. 그러니까 사주팔자라 하잖아. 거기에 들어있어야 돼. 운명이라 그러잖아. 운명. 그러니까 이,
칠십 세 이후에 이제 만약 돌아가시게 되면 이것도 사별이라고 보시는 거예요?
아, 그거를 어떻게 사별이라고 봐. 사별은 오십 대 이상, 육십 대 이상으로 보는 게 좋겠다. 요새는 이제 명이 길어졌으니까. 옛날에는 막 삼, 사십 대, 막 이십 대, 막 사십 대 이래야 사, 저기 했는데 요새 명이 길어지셨잖아. 그래서 부부들이 막 백 세를 보는 세상이니까 요새는 육십 대 혼자, 혼자 되셔도 답답하지. 근데 뭐 칠십 넘어가고 팔십 넘어가신 분들이 돌아가시는 건 어떻게 보면 명이 다 해서 가시는 거지 그걸 사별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우리가 보는 사별의 기준은 보통 삼십 대에 결혼하잖아요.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까지를 사별로 보죠. 여기에 드는 게. 근데, 근데 내 사주에 예를 들어서 내 사주에 남편이 없어.
넘어간다고 하죠.
그런 사람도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남편을 만나면 앞세운다든지 이혼을 한다든지 이런 케이스가 꼭 생겨요. 근데 남자분도 마찬가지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주에 스님 사주라 그러잖아.
네.
그리고 사, 뭐 여자들한테는 뭐 우리네 사주다 내지는 뭐 이렇게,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그런 케이스가 많아요. 또 뭐가 있냐면 아까 처음에 그 얘기했잖아. 스님은 혼자 산다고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무당도 혼자 산다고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. 이 신에 따 이게 따라 다르거, 다르거든요. 근데 신기운이 센 사람하고 예를 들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 신기운이 센 사람들하고 살면 앞세우는 신이 있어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배우자를 앞세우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일반인 부부들은 정해져 있어요. 그 사람 사주에 갖고 있어야 사별을 해요.
피디님 원하는 질문이 됐을란가 모르는데 이거는 어떻게 뭐 나이가 정해져 있진 않아요. 띠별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. 그 사람이 타고난 본인의 기운과 사주팔자와 조상의 기운과 그게 복합이 돼야 돼요. 그리고 왜 집안에 부모님이 단명하는 사주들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밑에 자손은 꼭 단명을 해요. 그래서 부모의 기운을 많이 받아요. 조상의 기운도 받고 내 사주도 이게 삼위일체라 그러잖아.
네.
그 삼위일체가 돼야 되는 것 같아 보면.
네, 충분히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